안녕하세요. 왕쌤입니다. 오늘은 2012학년도와 2010학년도에 기출되었던 사료 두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정권 시기의 대표적인 문인 이규보의 동국이상국집에 실린 글인데요. 동국이상국집은 이름 그대로 동국, 고려의 이상국, 즉 이씨 재상의 집, 문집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규보가 살면서 저술한 각종 주제의 수많은 글들이 이 문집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구려 건국의 신화를 웅장하게 서술한 동명왕편 역시 이 문집에 수록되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해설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규보의 동국이상국집 속 또 다른 사료들이 들려주는 고려 역사의 결정적 순간들을 함께 확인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사료입니다. 2012학년도 1차 15번 기출 사료입니다. 심의, 심하도다. 달단지 위환야, 달단의 환란을 일으킴 이어. 기 잔인 흉폭지성, 그 잔인하고 흉폭한 성품은 이 불가승언의, 이미 말로 할 수 없다. 지어 치암 혼매야 우심어 금수, 심지어 그 어리석음과 호남함은 또한 금수보다 심하니, 즉 북이 지 천하지 소경 유소위 불법자재. 그러니 어찌 천하의 공경하는 바를 알겠으며 이른바 불법이라는 것이 있겠습니까? 자, 이 페이지는 엄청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꼭 읽어내야 하는 단어가 있다면 바로 달단이 되겠습니다. 달단은 타타르를 일컫는 말로 여기서는 몽골을 뜻하고 있습니다. 사료에서는 몽골을 종종 달단이라고 하고 있으니까요. 꼭 외워주세요. 그리고 잔인, 흉폭, 금수 이런 단어를 통해서 아, 몽골을 욕하는 글이구나, 뭔가 부정적인 글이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금수, 이 글자는 한국사 사료에서 거란이나 청나라 등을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꼭 외워주시고요. 또 이 지어라는 말은 심지어 할 때 그 지어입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이 심자와 짝꿍을 이루면서 심지어 그 어리석음이 금수보다 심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죠. 넘어가서 더 보겠습니다.
유시 범소경유 무불상범서 실범멸지. 이로 말미암아 그들이 경유하는 모든 곳마다 불상이나 범서는 말할 것도 없이 모두 멸해버렸습니다. 석현종 2년 글단주 대거 병래정. 옛날에 현종 2년에 거란주가 크게 군사를 일으켜 와서 정벌을 하자 현조 남행 피난 단병 유둔 송악성 불퇴. 현종조에는 남쪽으로 피난하였는데 거란 병사는 오히려 송악성에 진을 치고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어시 내여군신 발 무상대원. 이에 곧 군신들과 함께 더 키울 수 없을 정도로 큰 서원을 발하여 서각성 대장경 판본 새겨서 완성할 것을 맹세했습니다. 무엇을? 대장경의 판본을. 연후 단병 자퇴. 그러자 거란 병사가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자, 여기서는 글단, 이 글자가 거란이라는 점 알아주세요. 붉을 단자가 붉을 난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글란, 글란, 즉 거란입니다. 아까 달단이 몽골이었던 것처럼 글단, 이것은 거란이다. 꼭 외워주시고, 지금 이 페이지에서는 과거 현종 시기에 거란 침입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이 거란주는 바로 거란의 성종이 되겠습니다. 또 이때 현중은 나주까지 피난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부처님의 힘을 빌려 거란을 무찔러내기 위해서 대장경 판각을 시작했는데 정말로 물러갔다라는 그 과거의 역사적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대장경은 초조대장경을 말하는 거겠죠. 이어서 더 보겠습니다. 연즉 대장일야, 선후 조루일야, 군신 동원적 일야. 그렇다면 대장경도 하나이고 전후로 판각을 한 것도 하나이고 군신이 함께 진심을 다해서 발원을 한 것도 하나인데 하 도거 피시단병 자퇴 이금 달단 불이야. 어찌 그 시기에만 거란 병사가 스스로 물러나고 그리고 지금의 몽골은 그러지 않겠습니까? 단재 제불다천 감지지 하여이. 다만 제불다천, 즉 여러 부처님과 온 우주가 보살펴 주심이 어느 정도인지에 달려있을 뿐입니다.
네, 여기서 이 마지막 귀 이자는 귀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서처럼 문장의 맨 마지막에 오면 뭐뭐일 뿐이다, 뭐뭐일 따름이다 라는 조사로 쓰이는데요. 원래는 이이라는 표현이 뭐뭐일 뿐이다 라는 조사로 쓰이는 건데 이이 이렇게 두 번 말하고 두 번 쓰기가 귀찮으니까 요 귀 이자로, 의미 똑같은 귀 이자로 대체해서 쓰다가 이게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귀 이자가 문장의 맨 끝에 오면 귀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앞에 하여, 이거는 하여튼, 하여간 할 때 그 하여거든요. 그래서 어찌, 어떻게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불다천이 어떻게 보살펴 주시는지에 달려있을 뿐이다. 이렇게 좀 복잡하게 해석이 됩니다. 중요하진 않고요. 아무튼 이 페이지에서는 과거의 현종 시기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그때와 상황이 너무 비슷하니까 똑같이 하겠다. 즉 대장경을 판각하겠다라는 것이죠. 이로써 부처님의 힘으로 몽골의 침입을 물리치고 국가를 평안하게 해줄 것을 바라는 그런 글입니다. 출처는 동국이상국집이라고만 써있지만 구체적으로는 그 속에 대장각판 군신기고문이라는 글입니다. 즉 대장경을 각판하면서 군신이 함께 기도하며 올리는 글이라는 뜻입니다. 이 글을 올리면서 새로 만든 대장경은 제조대장경, 즉 지금의 팔만대장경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대장각판 군신 기고문은 우리가 팔만대장경 판각의 연혁을 직접적으로 알 수 있게 해준 사료라서 그 가치가 정말 귀중한 사료입니다. 따라서 기출로까지 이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니까 달단, 거란, 대장경 이런 단어들은 꼭 눈에 익혀주세요. 두 번째 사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10학년도 8번으로 기출되었던 또 다른 글입니다. 보겠습니다. 부제왕지정, 막 선어제례, 기연혁야, 손익야. 무릇 제왕의 정사는 예를 제정하는 것보다 먼저 되어야 할 것이 없다. 그것을 연혁하거나 손익하거나 의 일정지, 이숙인심, 이제 풍속의. 그것을 한번 정하면 마땅히 인심을 바르게 하고 풍속을 가지런히 해야 한다. 안가 인순고식, 부즉 립상전.
사, 지, 분연, 이동, 제. 어찌 옛것만 따르고 잠깐 쉬듯이 하면서, 즉 임시방편에만 머무르면서 일정한 전법을 세우지 않고 그것들을 분분하게 서로 같지 않게 해서야 되겠는가? 자, 지금은 구조가 어려운 문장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 페이지에서 하려는 말은 제례, 즉 예를 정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데 지금은 딱 정해진 예제가 없이 어물쩡하게 넘어가고 있다. 그래서 문제다 라는 말입니다. 좀 어려운데요. 그래도 이 첫 번째 문장, 무릇 제왕의 정사에는 예를 제정하는 것보다 더 급한 게 없다. 이 정도는 눈에 익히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아비 부자는 이렇게 문장의 맨 앞에 오면 무릇, 대저 이런 뜻으로 쓰이니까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넘어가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본조 자유국례 기예제지 손익 수대미일 병지구의. 우리 조정은 국가가 있었던 이래로부터 그 예제의 손익, 즉 덜거나 더하거나 한 것이 수대를 걸치면서 한 번뿐이 아니므로 병이 된 것이 오래되었는데 지인묘조 집 고금동이 상작절중. 인종대에 이르러서 고금에 서로 다른 것들을 헤아리고 절충하여 성서 50권 명지왈 기역 50권의 책을 완성하고 그것을 기역이라고 명명하였다. 자, 맞춰보세요. 기역이 뭘까요? 너무 힌트가 부족하다라는 생각 안 드시나요? 네, 바로 이때 시험은 객관식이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난이도를 조절하기 위해 빠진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 사실은 실의 평장사 최윤희 등 17신, 즉 비로소 평장사 최윤희 등 17명의 신하에게 명하여 라는 말이 있었는데 교수님께서 그게 객관식 치고는 너무 센 힌트라고 생각하셨는지 이걸 뺐어요. 그래서 이것까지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리해서 다시 보면 이전 페이지에서부터 예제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고 또 여기서도 역시 예제 이런 것도 나오니까 어쨌든 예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인묘조 여기서부터 키워드죠. 인종대에 이르러서 그리고 평장사 최윤희 등의 신하들에게 명령을 해서 고금에 서로 다른 것들을 모았다. 네, 바로 상정고금예입니다. 사료에 담긴 정식 명칭은 상정예문이고요. 둘 다 맞습니다.
근데 이 상정고금례는 인쇄 시점이 명확한 가장 앞선 금속활자 인쇄물입니다. 물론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 인쇄물은 직지심체 요절이고요. 근데 그렇다면 이게 출제가 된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이 상정고금례는 원래는 인종 때 최윤희 등에게 명해서 만든 예서였는데 이 책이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해진 거예요. 그래서 최충헌이 다시 두 부를 만들어서 하나는 예관에다가 또 하나는 자기 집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몽골의 침입으로 정신없이 강화도로 천도를 하게 되자 예관에 있던 거는 미처 챙겨오지 못하고 이 최충헌 소장본만 챙겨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다행으로 여기고 비로소 주자로 인쇄하여, 즉 금속 활자로 28부를 더 인쇄해서 간직하게 했다라는 내용이 바로 이 동국이상국집에 실려 있는 겁니다. 그 동국이상국집 중에서도 신인 상정예문 발미라는 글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 덕분에 고려가 적어도 1234년 이전에는 금속 활자로 상정고금례를 만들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직지심체 요절이 1377년이니까 물론 현존하진 않지만 적어도 그것보다 140년 전에 그것도 강화도로 천도하는 정신없는 와중에 고려가 금속활자 인쇄본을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는 거고, 따라서 이 글 덕분에 아, 고려는 그 전부터 금속활자 썼겠다 하는 추측을 가능케 한 것이죠. 그러므로 이 사료의 출전이 동국이상국집이라는 것까지가 문제의 힌트가 된 것입니다. 이 전체 내용은 우리 역사넷에 있으니까요. 한번 꼭 찾아서 읽어보세요. 오늘 함께 볼 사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